자, 반갑습니다. 캣인어독스월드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자, 오늘은 캣인어독스월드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자, 우리 지금 캣인어독스월드 진짜 지속적인 하락이 좀 나와주다가 지금은 좀 어떻죠, 여러분들? 바닥을 좀 다져주는 모습. 지금 십팔 원대에서 이 원대까지 밀리면서 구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자, 반대로 생각을 하면요, 여러분들 아홉 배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상장한 코인들 어떻죠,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 밀리는 모습을 좀 보여주다가 자, 결국에는 이 바닥권에서 자리를 잡고 어떻게 되죠? 자, 강한 펌핑이 나와주고 있는 게 요즘 트렌드의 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런 애들을 좀 뭐라고 좀 설명을 드렸냐면 윗구간에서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진짜 이 바닥을 잡아서 이 구간에서 평단가를 좀 낮춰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래야지 나중에 반등이 좀 나와줄 때 우리는 손실을 최소화시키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자, 그래서 우선 일봉상 좀 크게 보시면 여러분들, 자, 이 이백사십일 선, 이 장기 이평선 빼고 모든 이평선을 뚫어내줬습니다. 자, 그리고 단기 이평선들이 뚫고 올라오면서 모든 장기 이평선들을 골든 크로스 이루고 있죠. 자, 심지어 이평선이 좀 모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 말은 즉슨 힘을 모으고 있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네 시간 봉으로 보시면 여러분들, 자, 지금 단기 이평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고점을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죠. 자, 그리고 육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 장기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시간 봉으로 봐도 마찬가지인데요, 여러분들. 자, 지금 오 일 이평선에 지지를 받고 있고 모든 이평선들이 정배열을 이루고 있습니다. 정말로 엄청나게 힘이 좋죠, 지금. 자, 그도 그럴게 여러분들. 자, 연준이 십칠 일 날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포인트 인하할 수 있는 만큼 유동성이 위험자산으로 이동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좀 나오고 있죠. 자, 이 금리 인하는 암호화폐 정말 대형 이벤트라고 좀 불리고 있는데요. 자, 적게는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천 퍼센트까지 올라가주는 그러한 찬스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캣인어독스월드 지금 폭등이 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자, 보시면 여러분들 업비트에서 자, 이 캣인어독스월드 물량이 계속해서 급증을 하고 있는데 작년부터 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물량이 급증을 하면서 이탈한 신호가 없습니다. 자, 이 세력들이 계속해서 물량을 좀 모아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자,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렇게 매집 흔적들이 보여주고 있는데 빠져나간 흔적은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세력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해 나가고 있고 빠져나간 신호가 없다 보니까 조명을 크게 터트릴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저점에서 매수가를 좀 잡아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게 고점에서 이 매도가도 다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저와 함께 요번 불장 매매를 좀 같이 하실 분들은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일봉 차트로 이때 고점과 저점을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좀 이어봤을 때 여러분들, 자, 일 차적인 저항대가 영 점 삼팔이 구간, 자, 여기를 이제 뚫어낸다라고 한다면 다음 구간은 영 점 육이팔. 자, 사실 하락 추세 속에서의 영 점 육이팔 구간이 가장 신뢰도가 높은 구간입니다. 즉 이 구간까지는 상승이 좀 가능하다라고 좀 보시는 거죠. 자, 여기서 만약에 저항을 좀 받더라도요, 자, 바로 매도는 하지 마시고 영 점 오 구간에서 자리를 지켜낸다 라고 한다면 다음 구간에서는 영 점 육이팔 구간을 뚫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도 정확한 타점 잡는 게 여러분들 상당히 어렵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타점 잡는 지표를 좀 한 가지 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자, 단 이 캣인어독스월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방 압력이 가해지면서 횡보하는 구간이 좀 많았기 때문에 제가 도지코인으로 좀 예시를 좀 들어보자면, 여러분들 첫 번째로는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다. 자, 그러면 이 자리는 매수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그리고 데드 크로스가 나와준다. 자, 그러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그린 존과 골든 크로스, 즉 매수 타점이 뜬 다음부터 저점을 천천히 올려주면서 꾸준한 상승 보여줬죠. 자, 이런 식으로 백십일 일 동안 이백사십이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들을 다 공유해드렸죠. 다시 한 번 더 이때 수익 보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캣인어독스월드 네 시간봉 차트로 봤을 때 여러분들 보시면 그린 존과 골든 크로스가 떴습니다. 즉 매수 타점이 뜬 건데요. 자, 여러분들, 자, 일봉 차트로 보시면 여러분들 어때요? 그린 존이지만 아직까지 매-, 골든 크로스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웬만하면 여러분들 이 돌려나가는 자리에서 이 매수 타점이 딱 뜬다 라고 했을 때 제가 텔레그램 방 안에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오늘 시바이누도 이 매수 타점이 떠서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렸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캣인어독스월드도 이 매수 타점이 좀 궁금하신 분들 혹은 윗구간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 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자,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캣 캣이라고 단 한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답장으로 자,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셔서 이 캣인어독스월드에 대한 실시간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제가 매일 아침마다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에이셔 코인을 좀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육십팔 점 이 원에서 매도가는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이죠. 자, 그러면 에이셔 코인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얼마큼의 좀 상승률이 나와줬냐면 보시면 정확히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부터 두 시간 이십 분 만에 십일 점 칠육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그냥 여러분들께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니까 최소 여러분들이 십 퍼센트씩만 좀 봤다라고 좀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십 퍼센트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자, 무려 삼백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삼백 퍼센트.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일천만 원으로 이 돈을 굴렸다라고 했을 때 이게 한 달이면 여러분들 무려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삼천만 원, 삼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거 하루만 공유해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도 에이셔 코인을 십일 점 삼칠 퍼센트, 자, 어제도 에이셔코인 또 십칠 퍼센트, 또 그제도 보시면 자, 카이토 이십일 퍼센트. 자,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좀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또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제가 단타 대기라고 대기 신호를 두 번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이 매수가에 맞춰서 이 매수를 걸어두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체결이 되겠죠. 자, 체결이 되자마자 여러분들 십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를 딱 걸어놓고요. 여러분들 편하게 본업을 하시는 동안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여덟 시 오십오 분경에 딱 일 분씩만 투자를 하신다면 하루에 십 퍼센트씩 매일매일 수익을 끌고 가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은 어땠습니까? 주춤했던 코인 시장이 지금 많이 회복을 보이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뉴스 한 가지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십일만 오천 달러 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중요한 이유는요. 자, 지난달 이십사일 이후 처음으로 강력한 저항선을 회복했다는 점인데요. 자, 같은 시간 이 이더리움은 사천사백육십일 달러, 리플은 삼 달러를 회복했고요. 자, 솔라나와 도지까지 모두 동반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런 흐름이 좀 나왔냐? 바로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인데요. 자, 팔월 달에 씨피아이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비트코인이 주춤했지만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돌면서 이 경기 둔화에서 연준이 금리 인하에 나설 수밖에 없다라는 기대가 커진 겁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비트코인과 주요 알트코인이 이번 반등은 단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금리 인하라는 매크로 모멘텀이 깔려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매우 큰데요. 자, 그래서 뉴스 한 가지를 좀 더 보시면 여러분들, 자, 지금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키워드는 바로 알트코인 시즌입니다. 자, 최신 지표에 따르면 알트코인 시즌 지수가 무려 칠십육 점까지 올라왔는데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자, 상위 오십 개 코인 중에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비트코인보다 더 많이 올랐다라는 건데, 즉 단순한 반짝 반등이 아니라 이 알트코인 전체가 힘을 받는 단계로 좀 들어섰다라는 신호죠. 자, 그리고 현재 알트코인 전체 시가총액은 자, 일조 육천삼백억 달러. 자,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 가장 높은 수준에 도달하면서 전문가들은 알트코인 시즌 삼 단계가 곧 시작이 된다라고 좀 말하고 있습니다. 자, 즉 정리를 하자면 비트코인이 팔월 달에 잠시 주춤한 사이에 알트코인들이 주인공으로 또 오르고 있다는 건데요. 자, 특히 이천이십일 년 이때처럼 시장이 과열되기 직전의 흐름과 비슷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 자, 앞으로 투자자들의 관심이 더 크게 몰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자, 즉 이 말은 뭐냐면 이제 이 알트 시즌, 알트 시즌이 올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자, 그 전까지는 자, 이러한 단기 종목으로 이 시드머니를 늘려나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자, 나는 이런 것들까지 좀 알고 싶고 시드머니도 같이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좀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우리 본격적으로 시즌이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중장기 종목, 이러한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끌고 가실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단타로 시드머니를 늘려나갔다가 본격적인 시즌이 온다. 자, 그러면 이 시드머니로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시즌 본격 대비를 해서 중장기 코인 한 가지를 좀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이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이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천삼백사십 퍼센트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삼억 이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이천이십오 년 상위 밈코인 다섯 종목. 자, 단 오천 달러로 이 오십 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백오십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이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오만 원만 담아도 이 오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삼만 퍼센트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십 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 초에 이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돈들 보이시죠? 자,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그렇게 좀 수익을 봐서 지금 다 그 돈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간혹 가다가 그리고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일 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이 파동이 나와도 곧 삼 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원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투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이월 이십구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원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 자, 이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팔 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이백구십삼 일 동안 이천이백 퍼센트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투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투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이백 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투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히든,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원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일 대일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